안녕하십니까. 저는 서울중앙검사장과 서울고등검사장을 역임하였고 이제는 시민의 한 사람으로 여러분과 시대의 아픔을 함께 헤쳐나가고자 하는 이성윤입니다. 작년에 저는 저의 에세이 꽃은 무죄다 제주 북 콘서트를 통해 제주민들의 외환과 애달픈 역사를 함께하기 위해 제주를 찾은 바 있습니다. 당시 저와 북 콘서트에서 대화를 나눴던 제주 4.3 유족회 양성주 부회장의 안내로 제주 바다의 세찬 겨울바람과 중산간 마을을 무겁게 감싼 안개를 지나 제주 4.3 평화공원을 찾았습니다. 무겁게 내려앉은 그 안개가 굴곡진 한국 현대사를 온몸으로 감당해야 했던 제주민들의 마음처럼 느껴졌습니다. 희생되어간 영령들의 아픔과 혼백을 마주하며 저는 폭압적으로 자행되었던 국가폭력에 몸살을 앓을 정도의 슬픔에 잠겼습니다. 4.3 76주기를 맞이하는 오늘 채 밝혀지지 않는 4.3의 진실을 낱낱이 밝혀내고 평화공원에 누워있는 백비에 제대로 된 이름을 새겨넣는 정명의 노력이 필요합니다. 이것이야말로 왜곡된 한국 현대사를 바로 세우고 희생된 영령들을 위로하기 위해서 남아있는 우리들이 힘쓸 길이라 생각합니다. 그 길에 저도 혼신의 힘을 다해 여러분과 함께 나아갈 것을 약속드립니다. 76주기를 맞이하는 오늘 4.3 영령의 넋을 추모하며 그들의 희생이 결코 헛되지 않도록 더 이상 국가폭력이 없는 나라를 만들기 위해 여러분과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. 미래의 역사는 저들처럼 무도한 자들이 아니라 역사의 아픔을 품어안고 오늘을 치열하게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만들어가는 것입니다. 그 길에 이성윤이 언제나 함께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